지에스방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어, 우리 랭지 행님께서 자료를 먼저 공유하셨고요. 자, 형들 referral 어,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에스방에서 형들이 자발적으로 먼저 주신 형들께 referral을 밀어드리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Rich Continents라는 형들 채굴형 어플입니다. 기타 airdrop으로 분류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형들 설치하시고 나면 형들 팬케익스왑에서 상장되어 있는 거니까 이건 형들 무조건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댓글에 형들 흑반 유튜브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설치하시고 나서요. 설치하고 나면 형들 이렇게 화면이 뜰 겁니다. 간단한 메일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 형들 메일 인증 나중에 하시고요. 혹시 내가 메일을 못 받았다 하는 형들은 어, 스팸 메일함을 뒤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채굴형 형들이 수동으로 하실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동으로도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형들 원통형 보이시죠? 원통형을 형들이 손가락으로 드래그를 해봅니다. 동그랗게 형들이 어, 손을 대고 여기를 쭉 한번 당겨봅니다. 당기다 보면 형들 어, 사분의 일 지점이 형들이 어, 당겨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또 당기고 나면 형들 또 사분의 일이 이렇게 당겨집니다. 반 정도 형들 당겨졌죠. 이런 식으로 당기다 보면 형들 레터 나오는 부분 있죠. 자, 요 부분에서 형들이 어, 뭘 눌러주시냐면 컨펌. 자, 열두 시간 동안 마이닝 계속 시작하겠다 형들. 자, 그러면 형들이 컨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제 마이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형들 채굴하셔가지고 팬케익스왑에서 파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기타 airdrop, 채굴형 airdrop.